오늘은 2025년 5월 13일 화요일 오후 2시 37분, 점심시간 한참 지났어요. 날씨가 흐리고 태양이 한 40%밖에 없어요. 날씨가 흐려요. 비가 올 것 같은데 아마 저녁에 늦게나 비 올 것 같아요. 많이 쏟아질 것 같아요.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마태복음 처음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1장 1절부터 해서 17절까지 나오는 내용이고 예수님의 족보에 대한 의도적인 기록이 이렇게 생략돼 가지고 이렇게 짜 맞췄는데 마태복음의 저자 세리 마태는 숫자에 능한 세금 수납원으로 마태복음 1장의 1절부터 17절까지의 족보, 예수의 법적 아버지 목수 요셉의 족보, 다윗 왕가의 족보예요. 왕의 족보에서 그걸 이제 짜맞추느라고 좀 4명을 뺐어요. 그래서 마태복음의 중간쯤에 해당되는 거, 중간쯤에 1장의 6절부터 11절에 해당되는 그 내용이고, 여기는 왕가의 기록은 예수님의 직접 직계조상은 총 19명이 되는데, 왕으로서 19명의 왕이 있는데, 또 2명의 왕은 이제 직계조상은 아니고, 또 한 명은 불법으로 한 그 할머니고 그래요. 그 북이스라엘에서 시집온 그 할머니. 자, 14명만 기록을 했고, 4명은 뺐어요. 그 아하시야, 또 요아스, 아마사 이렇게 뺐고, 여호야김도 뺐어요. 요 사람들이 먼저 3명이 빠졌고, 맨 마지막 부분에 이제 요 엘리야김이 또 기록에서 빠졌어요. 그러니까 14명을 맞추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4명은 뺐고 1명은 다음 세대로 넘겼어요. 그러니까 여호야긴, 여고냐는 포로기로 넘겨서 이 사람도 왕이었는데 100일밖에 못했지만 포로기로 넘겨서 예수님까지 포함해서 총 14명으로 맞췄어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여고냐부터 예수님까지 14명. 또 여기는 다윗 왕부터 해서 요아스, 일단 넘겨보죠. 예. 자, 다윗 왕부터 다윗 왕, 솔로몬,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요람 해서 그 요람 왕 뒤로 여호람 왕 뒤로 뺐어요. 하나, 두 명, 세 명이 빠졌고 이제 다시 또 이어지고 이렇게 쭉 이어지다가 요시야 때까지만 했어요. 그래 요시야 바로 뒤로 여호야김을 뺐어요. 여호야김을 빼서 그리고 그냥 끝냈어요. 14명으로 이렇게 맞췄어요. 그래서 자, 14대로 맞췄고, 마태복음에 이제 11절부터 16절 사이에 되는 거, 포로기의 족보. 여기 이제 왕인데 이 사람도 왕의 여고냐부터 포로기의 족보를 포함해서 목수, 요셉, 예수님까지 14명을 맞췄어요. 14명. 여기 왕을 포함해서 그 이후는 이제 왕이 아닌 이제 평민이지만 예수님까지 14명을 맞췄고, 자, 마태복음 1장의 6절부터 11절 총 19명의 역대 왕, 그러니까 예수님의 직계 조상이 되는데 두 명이 더 있어요. 또 한 명이 또 여자가 한 명 있고, 다윗 왕부터 여호야긴까지의 총 19명의 직계 조상이 있어요. 왕권의 이양 순서로 총 19명의 직계 조상에서 4명은 의도적으로 뺐고 한 명은 포로기 쪽으로 넘기고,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의 저자 마태는 이 중에 14명만 기록해서 14명 되라고 이렇게 기록해 놓았다. 자, 리빙 바이블의 1971년 마태복음 1장의 8절. 자, 이 아시아, 이제 아사는 여호사밧의 아버지고, 여호사밧은 여호람의 아버지고, 여호람은 웃시야의 아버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요 중간이 빠진 거야. 요 중간이. 요 중간에 빠진 사람들이 아하시야, 여호람, 아하시야, 요아스, 그 다음에 아마샤가 이렇게 빠졌어요. 아마샤. 그 다음에 아마샤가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웃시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세 명이 여호람과 웃시야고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의도적으로 세 명을 뺐어요. 14라는 숫자를 맞추려고. 자, 마태 1장의 11절, 요시야는 여고냐의 아버지다, 이렇게까지 해놨는데, 요시야의 아들 중에서 먼저 왕이 된 사람이 여호야김인데 이 사람을 뺐어요. 이 사람을. 그리고 여기까지 딱 끝내고 여기는 후반부로 넘겼어요. 후반부. 그 맨 세 번째 그룹으로 넘겼어요. 자, 요시야는 여고냐의 아버지다. 그래서 이걸 뺐고, 그 다음에 마태가 기록한 기쁜 소식 마태복음 1장의 8절에 아사는 여호수아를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요람은 해놓고 세 명을 빼고 웃시야를 낳았다. 바로 증손자격인 웃시야를 낳았다. 이렇게 요 빠진 사람이 하나 여기고, 요 빠진 사람이 요 사람들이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샤 세 명이 빠졌어요. 그 다음에 웃시야가 붙었고, 그 다음에 요시야는 바빌론으로 잡혀갈 무렵 여고냐와, 그러니까 요시야는 바빌론으로 잡혀갈 무렵 바로 여고냐가 아니라 바로 왕이 여호야김인데 이 여호야김을 뺐어요. 그리고 여고냐를 붙였는데 여고냐는 그 다음 세대로 넘어가요. 다음 세대로, 다음에 포로기 쪽으로 넘어가요. 자, 여호야김은 족보 기록에서 빼서 14명으로 맞췄다. 여고냐는 포로기 이후에 족보로 넘겨서 목수 요셉하고 예수님까지 14명으로 맞췄다. 자, 여기서 맨 앞에 있어야 될 여호야김은 기록에서 의도적으로 뺐고, 자, 14명의 세대에서 아브람과 데이빗, 아브람부터 데이빗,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 페레스, 헤스론, 람, 아미나답, 나손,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데이빗 해서 총 14명 정확해요. 요거는 14명 정확해요. 아무 이상 없어요. 자, 19명의 예수님의 직계 조상 세대에서 이 외에도 2명 플러스 할머니 1명이 있는데 요 19명은 직계 조상이에요. 직계. 예수님의 직계 조상이고 데빗부터 여호야긴까 여고냐까지 왕의 이양 순서로 총 직계가 19명. 마태복음의 저자는 19명 중에서 14명만 기록하고 14대라고 표기했고 의도적으로 기록에서 4명, 또 1명은 다음 그룹으로 넘기고 이렇게 해서 맞춰놨어요. 자, 다윗의 통치 시기, 솔로몬의 통치 시기, 르호보암의 통치 시기, 아비야의 통치 시기, 아사의 통치 시기, 여호사밧은 35세의 왕이 돼서 25년 동안 통치했다. 통치 시기는 이렇게 되고 여호사밧. 자, 여호람은 32살에 왕이 됐고 또 여호사밧이 죽기 전까지 4, 5년 동안 여호람이 섭정을 했고 여호사밧이 사망하고 난 다음에 여호람은 848년에 단독 통치 왕권을 잡은 후 즉시 친동생들 6명을 모두 칼로 살해했다. 북이스라엘의 아달랴와 정략적인 혼인했다. 아달랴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딸 집안 사람들이 그들의 딸 아달랴 남편 남유다의 여호람 왕의 주변에서 간섭함으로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처럼 이방신을 쫓았다. 하나님은 여호람의 왕권을 뺏진 않았지만 남유다가 주변의 나라와 국제적인 문제를 일으키도록 했다. 그래서 에돔이 배반해서 독립했다. 이런 얘기로.
자, 얼마 정도의 그 몇 사람 정도의 팔레스타인이나 아랍의 그 아랍 사람들이 근처 수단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이제 해안가에 있는 그 사람들이 여호와 요 이제 요 왕을 공격해서 여호람을 공격해서 다 죽이고 요 제일 어린 아하시야만 빼고 다 죽였다. 아주 제일 어린 애만 남기고서 다 죽였어요. 아들들을 또 여기 이렇게 해서 와이프하고 또 여러 아들들을 아하시야를 빼고서. 그래서 자, 여호람 사망하기 2년 전에 이런 벌어진 사건이고 그냥 843년에 또 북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야가 엘리사와 활동하던 시기에 여호람 왕에게 경고성 편지를 보냈다. 여호람이 왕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동생들 6명을 모두 칼로 죽인 것에 대해서 경고장을 보냈고 하나님이 남유다의 재앙, 특히 여호람의 집안에 재앙을 보냈다. 여호람이 견딜 수 없는 고통의 병으로 거의 2년 동안 고생하다가 충이 먹으니 죽으니라 이렇게 사망해서 역대하의 21장 18절 19절에 나오는 얘기예요. 자, 기록의 의도적인 누락 생략된 족보상 3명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아하시야 여덟 번째 왕 아하시야 841년 얼마 왕 노릇 못했어요. 22세 왕이 됐고 통치기간은 1년 정도 841년 역대하 22장 2절에 나오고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집안 사람들이 그들의 딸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 왕의 주변에서 간섭함으로 아하시야 왕이 하나님의 길을 따르지 않고 북이스라엘 요람 왕을 쫓아서 시리아의 하사엘과 전쟁을 벌였다. 라못 길르앗에서 패전을 해서 북이스라엘 왕 요람 왕이 전투에서 부상을 하고 이스라엘에서 왕이 부상 치료를 받고 있던 중에 하나님의 징계로 역대하 22장 7절에 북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요람 왕을 문병차 방문 중인 아합의 집안을 멸하기 위해서 선지자 엘리사의 지시대로 엘리사의 신학교 학생이 전달한 하나님의 명령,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우니 누구를?
님시의 아들 예후 장군을 아합의 집안을 멸하라. 기름 부었어요. 그래서 이 받은 이스라엘의 님시의 아들 예후 장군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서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 두 명을 동시에 살해했다. 그러니까 군사 쿠데타가 일어난 거예요. 자, 이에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이제 불법 통치한 기간이 이렇고, 아달랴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데 북이스라엘의 공주였다가 여호람의 왕의 처가 됐고 왕비가 됐고, 아달랴는 8년 동안 왕비로 활동하면서 하나님의 징계로 여호람 왕 아달랴의 남편이 악질적인 병으로 사망한 후에 살아남은 막내 아들 아하시야마저 1년 동안 왕위했다가 전쟁 중 북이스라엘 왕의 이제 부상으로 문병을 방문했다가 북이스라엘 예후 장군이 일으킨 군사 쿠데타에서 현장에서 피살이 되자 남유다의 왕족들을 다 살해하고 왕위에 스스로 불법으로 눌러앉아서 6년 동안 불법으로 왕권을 휘둘렀다. 통치기간은 불법으로 통치한 기간이 841년부터 835년 동안, 6년 동안. 요거는 이제 열왕기하 8장에 18절에 나오고, 열왕기하 8장에 25절부터 28절, 또 열왕기하 11장에 1절부터 20절, 역대하 22장 1절부터 23장 21절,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 아달랴는 예수님의 조상은 아니에요. 아달랴가 남유다의 왕족들을 살해할 당시에 841년 기원전 요아스 1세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만 숨겨져서 어린 한 살짜리 아하시야의 배다른 누이 여호세바가 6년 동안 비밀리에 양육해서 살아났다. 그 다음에 요아스, 어린 요아스가 7살일 때, 어린 요아스가 7살일 때 이제 왕으로, 이제 7세 왕에 올랐고, 할머니를 죽이고, 할머니를 통치 기간은 40년 동안 아하시야 배다른 누이 여호세바의 남편 여호야다 제사장이 6년 동안 숨겨서 키워온 요아스 한 살짜리를 7살짜리가 될 때까지 숨겨서 키워서 왕위에 7살에 왕위에 복귀시켰다. 왕권 회복 835년. 그 위에 이 요아스의 할머니는 아달랴는 죽었어요. 죽였어요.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인 일 이후에 아람의 군대가 적은 군대 규모로 남유다의 큰 규모의 군대를 쳐부수고 전쟁에서 요아스 왕을 심한 부상을 입히고 아람 군대가 요아스 왕을 버리고 갔다. 그 신하들 두 명이 모반에 의해서 왕궁 내에서 침실에서 피살이 됐다. 여호야다 제사장은 왕들의 묘, royal tomb에 장사되었으나 요아스 왕은 왕들의 묘역에 장사되지 못했다. 그래서 이 열왕기하 12장 20절 또 역대하 24장 25절에 나온 얘기예요. 그 다음에 10번째로 아마샤라 하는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는 25세 왕에 올랐고 요아스가 47세로 피살이 된 후에 그의 이의 아들 아마샤가 25살에 왕이 됐다는 얘기예요. 통치기간은 이렇게 15년 동안 통치했다. 15년 동안 통치했다. 전쟁 중인 아버지 요아스와는 최소 1년 정도는 공동 통치를 했다. 예수님의 직계 조상이다. 아마샤. 자, 이어서 그 뒤로 이어지는 웃시야라든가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다 정상, 므낫세 다 정상적으로 다 이렇게 해서 아몬, 그 다음에 요시야, 제일 마지막에 요시야 8살에 왕이 되고 31년간 통치했고 통치기간 이렇게 39살에 전사해서 열왕의 묘실에 장사됐다. 요시야 재위 18년에 율법책을 발견했다. 622년 종교개혁 622년 니느웨 아수르가 멸대 멸망했다. 이렇게 해서 요 중간 그룹이 요시야까지로 끝나요. 그 다음에 자, 유다의 왕으로 활동을 했지만 예수의 직계 조상이 아니라서 족보에 없는 사람들, 여호아하스, 유대 사람들이 왕으로 세운 여호아하스가 23살에 왕이 되고 3개월간 통치했다. 609년에 요시야의 배다른 아들 친모는 하무탈, 어머니는 하무탈, 이집트의 왕 느고 왕의 침공으로 리블라 하맛 지역의 감옥에 투옥이 되었다가 이집트로 끌려가서 투옥 중 사망했다. 에집트의 벌금으로 은 3.4톤, 금 34kg를 바쳤다. 당시 추가 사항으로는 여호아하스가 23살의 유대 사람들의 왕으로 만들어서 세웠고 3개월 만에 마음에 안 들어서 이집트 왕 파라오 느고에게 체포돼서 너 이리 와, 여호아스 이리 와 했더니 이제 여호아스가 불려갔어요. 이집트 불려가서 거기서 체포가 돼서 거기서 깜방에 있다가 이집트로 또 끌려가서 이집트 옥중에서 사망한 이후에 여아스의 친동생 시드기야인데 맛디아는 아직 어리고 친형제 어리고 또 이 바로 느고 올 때는 이놈은 반역자의 동생 안 돼. 반역자의 동생 안 돼. 그래서 요시야의 다른 아들 여호아스의 친동생은 반역자의 동생이라서 안 되고 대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배다른 아들 여호야김, 엘리야김 25살, 2살이나 더 많은 엘리야김을 왕으로 앉혔다. 바지사장으로. 그 다음에 다윗 왕 이후 맨 왕들의 마지막 요시야 왕까지 14명으로 마쳤다는 얘기. 자, 기록해야 할 기록에서 생략된 왕 한 명. 17번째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엘리야김의 족보를 뺐다. 여기 생략을 했어요. 예수의 직계 조상인데. 자, 여호야김, 엘리야김은 18번째 엘리야김은 25살의 왕이 되고 바로 느고가 왕으로 세웠어요. 11년을 통치했다. 요렇게 요시야의 아들 친모는 세비다. 느고 왕이 이집트의 느고 왕이 세운 왕이고 궁중 내 알력관으로 해서 반역자들에게 피살을 당했다. 598년 12월 말에. 그 다음에 예레미야 예언서를 불태웠고 느부갓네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유다를 침공한 지 3년 만에 바벨론의 유다 지역을 통치하는 것을 인정했다. 이집트의 정치적 영향력 상실 후에 그 후에 또 바벨론에 반역을 해서 바벨론, 시리아, 모압, 암몬의 여러 외국 국가들이 유다를 침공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1차 시기 606년이 이제 몰려와요. 그 다음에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족보로 이제 이렇게 이어지는데, 요건 이제 또 다른 세 번째 족보가 돼요. 이어서 여호야김, 여고냐가 18살의 왕이 돼서 3개월 통치하고 598년에 여호야김의 아들 요시야의 손자 친모 이렇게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예요. 요 아버지고 아들이에요. 요시야의 손자, 요 사람은 요시야의 아들, 요시야의 손자 친모 누후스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침공했다. 느부갓네살 재위 8년에 느부갓네살이 직접 추가 병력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침공할 때 바벨론에 항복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1만 명 포로하고 1,000명의 기술자 포로, 바벨론 포로 잡혀가서 37년 후에 석방이 됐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2차로 잡혀갈 때 이 왕이었어요. 597년에 2차 포로 잡혀갈 때 같이 잡혀갔어요.
유다의 맨 마지막 왕으로 활동했지만 예수의 직계 조상이 아닌 사람들. 자, 시드기야, 맛다냐, 21살에 왕이 되고 11년을 통치했다. 통치기간이 이렇게 되고, 여호야긴의 아자비, 여호야긴의 아자비, 배다른 아저씨, 그러니까 여고냐의 아자비에 여고냐, 친모 하무탈, 친모 하무탈, 요시야의 배다른 아들 여호아하스, 여호아하스 사망 당시에 시드기야나 맛다냐는 당시 9살이고 친동생이었다. 그래서 반역자고 반역자의 동생이라서 왕으로 당시에 안 시켜준 거예요. 자, 느부갓네살이 세운 마지막 왕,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마지막으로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우고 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바벨론이 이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587년 7월 또는 586년 7월에 멸망하고 바벨론의 포로 3차로 잡혀갔다. 586년 기원전. 그렇게 해서 14명의 이제 족보, 바벨론 포로기 이후 예수님까지 예수님의 족보가 이렇게 있고, 자, 여호야긴 여고냐 왕의 유일하게 왕이에요. 그의 이제 후손들 스알디엘, 스룹바벨. 스룹바벨은 고레스 왕의 바벨론 포로 석방 시 귀환할 때 유대인을 이끌고 귀환했다. 에스라서의 2장 2절에 나오는 내용. 유대 총독으로 임명이 됐다. 스룹바벨 1차 포로 시 536년에 포로 귀환했고, 536년에. 자, 에스라가 두 번째 포로 귀환할 때는 457년, 느헤미야가 세 번째 포로 귀환할 때 445년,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올 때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포로기까지, 포로기 이후에 하나, 둘, 이렇게 쭉 해서 목수 요셉의 친아버지, 목수 요셉, 그 다음에 예수님까지 해서 14명으로 이렇게 족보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일단은 예수님의 족보에서 마태복음 1절에서 17절까지 나오는 내용 중에서 좀 의도적으로 마태가 삭제한 부분, 그러니까 생략을 한 거예요. 의도적으로 뺐어요. 4명 정도를 빼고 한 명은 이제 그 다음 그룹을 넘기고 해서 14명, 14명, 14명 이렇게 다 14명, 14명, 14명으로 마친 그 기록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예요. 여기까지.